안녕하세요, 직장인유튜버 마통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워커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할 주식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사조산업 할 건데, 사조는 그래도 좀 유명하잖아요.
네. 네. 사조 참치로 유명하죠.
네, 사 뭐, 아, 그 해표는 아니잖아요, 사조가.
해표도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아, 그런가?
먹었어요.
해표인가?
네.
아, 그렇나? 하도 이거저거 겹이 많아가지고 헷갈리네요, 이제. 오늘 사조산업 해보시죠.
일단 시총이 천구백억으로 신라교역의 천사백억과 비교했을 때 사조가 천구백억이면 인지도가 좀 있으니까 싼가라는 좀 생각이 살짝 들어요. 아무것도 안 보고 했을 때. 아니면 메인 지분율 삼 퍼센트인 거 보니까 별로 외인도 믿음이 없나 봐요. 그래서 먼저 이제 참치니까 조업 방법을 좀 보겠습니다. 참치 조업 방법. 참치 연승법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그물 치고 밑에다가 이렇게 한 가닥 줄을 이렇게 가지줄 이렇게 하고 어글로 일단 연결해가지고 참치 잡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이 참치 선만 가장 많이 우리가 하는 게 배가 있으면은 정말로 한 원형으로 해서 이 킬로미터, 수심 이백오십 미터 해가지고 그물망을 진짜 펴요. 그리고 쫙 헬기 같은 걸 끌어올리거나 하는 거죠. 엄청 크더라고요, 이거는.
저렇게 많이 하잖아요.
아, 근데 진짜 스피드보트에 헬기까지 동원한다니까 와, 규모가 어마어마하구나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그쵸.
단순 배가 아니다. 그리고 이제 트롤 방법이라는 게 롤의 트롤 말고 그물을 이제 오징어처럼 옆으로 쭉 해가지고 싹 이렇게 긁어, 긁는 거. 이게 트롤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연승법이 아까 연승법에다가 좀 더 거기서 하나씩 또 피나봐요. 뭐 이런 방법이고요. 뭐 지난 시간에 하긴 했는데 여기는 참다랑어, 남참방다랑어, 눈다랑어 이렇게 좀 더 그 고기의 특징을 잘 했더라고요. 아무튼 참치의 횟감 중에 최고는 참다랑어다. 그리고 그 다음이 남방참다랑어가 고가다. 그리고 새치류가 있는데 새치가 뭐 청새치, 황새치, 흑새치, 백새치 이렇게 있어서 뭐 튀김용, 초밥용으로 쓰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황새치는 성질이 사나워서 상어나 고래 등도 공격한다고 해요. 대단하죠. 여기 회사 이제 조직도인데 경영관리본부 있고 공장도 이제 한 네 개나 있고 공장이 좀 많았어요. 공장이 있고 이제 수산본부들이 있고요. 육가공 산업, 이제 참치 잡아면 이제 가공해가지고 뿌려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공장에서 제조해가지고 뿌리게 되고요. 물류단지 있어야 되는데 독산, 이제 구로 쪽 그쪽에 물류창고가 하나 있고 브랜드 이제 로하임 막 이런 거 있고 사조참치, 태양초 고추장이 있습니다.
참치랑 고추장이 뭔 상관인가요?
아니 이거 어쨌든 여기는 식가공을 많이 한다 이건 거예요. 뭐 지배구조인데 여기 이제 오너 이 세와 삼 세가 있어요. 주진우, 주지용 사장이 있고 밑에 뭐 사조 산업이 있고 사조 대림 시푸드, 오양, 동아온. 그래서 뭐 좀 어쨌든 아들 밀어주겠죠 보통은. 그래서 뭐 약간 말이 많은데 넘어가고요. 사조 해표 치르면은 이렇게 해표 식용유 이렇게 나오고요. 근데 해표가 언제 사조거였지? 그래서 좀 봤더니 원래 이게 동방 유량부터 설립되어 가지고 해표 라면이라는 것도 있었고 이게 망해서 공장은 삼양식품에 팔게 되었고요.
그리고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해표 식용유를 옛날부터 만들었고 해표 참기름도 만들고 그러다가 해표 김도 만들고요. 이러다가 구십칠 년 모기업이 원래 신동방 그룹이라는 회사가 있었는데 여기 어려워져서 여기를 씨제이 사조 컨소시엄 두 개 합치해서 넘겼는데 직원들 입장에서는 어? 우리가 씨제이가 되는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어. 씨제이 사조 컨소시엄이니까.
그러면 씨제이랑 사조의 자회사인가요?
컨소시엄이니까 돈을 이제 합쳤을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요. 합쳐서.
회사 만들지 않았겠지. 근데 기존 법인이 씨제이 그룹으로 넘어간 건 맞긴 한데 이게 결론적으로는 씨제이가 아니라 사조가 됐다. 해표, 해표 분들은 사조가 됐어요.
그럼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씨제이랑 사조랑 비교하면 당연히 씨제이가 좀 더 좋지 않을까요? 직원 입장에서. 뭐 모르죠. 모르죠. <laughs> 아무튼 그랬다. 회사는 실적이 좋아요. 이게 매출액 육천억대, 영업이익 오백억, 왜 이렇게 되게 좋-, 이백억, 사백억, 오백억 되게 실적이 좋아지고 있어서 저도 의외였거든요. 이게 회사가 분기별로 이 정도면 실적도 괜찮고.
근데 분기별로 영업이익이 계속 떨어지고 있네요.
어, 네. 이거 왜 떨어지지? 막 이런 생각이 들긴 했는데 조금 볼게요, 이거는. 일단 원양업, 식품, 축산, 레저 이렇게 하고 있는데 보면은 생각보다 매출 비율이 식품이 더 크긴 하네요. 수산물, 캔, 가공, 장류, 김 여기가 크고, 이게 매출 총이익 보면은 작년이랑 비교했을 때 이미 그 매출액보다 우선 원가가 지금 많이 올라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바다에서 배 참치 잡는데 이제 기름값이 높아져서 그런가 막 그런 이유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이게 좀 뭐 그듯나 있긴 하겠지만은 회사 자체는 매출액 자체는 그럭저럭 잘 팔고 있는데 이게 보면은 좀 그런 게 있어요. 지금 보면 참치용 참치 원어 이게 어가 있잖아요. 횟감용 참치 가격이 좀 낮아진 것 같아요. 작년에 비해서 많이 안 쳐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익이 좀 덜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아, 이거 잘 모르겠는데 주요 원재료 가격 변동 추이에 씨에스당 비에이아이티 이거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유-, 유류는 이제 많이 좀 떨어졌고 저게 올라갔는데 이거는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네, 이건 나중에 <laughs> 얘는 좀 언젠가 사조 다루면.
나중에 찾아보세요.
매출은 사조가 이거 보면 일을 잘한다는 걸 느껴질 수 있는데 되게 세분화해서 잘 해놨어요. 매출이 크지 않아도. 그래서 어쨌든 국내 해외 매출 봤을 때 국내가 더 크다 보고요. 사업부별로 영업이익 되게 자잘하게 많이 다 쪼개놔가지고 어디가 이익이 나는지를 이렇게 봤는데 원양업이 지금 이익이 좀 안 나오고 있죠. 일단 사조산업 회장님은 주진우 천구백사십구 년생, 그리고 아들인 주지용부는 부회장으로 있고요. 그리고 여기 회사로 봤을 때 최대주는 사조 시스템즈 중간에 만든 회사가 이제 들고 있고, 일단 사조산업도 주가가 지금 엄청 내려가다가
간신히 간신히 이 퍼센트 회복했는데 이거 회복이라고 또 얘기할 수도 없는 거죠.
네, 그렇죠. 없긴 한데 대신 이제 영업이익 제가 삼사백억 찍으면은 시총이 천구백억이 싸 보이는 건 있어요.
그래서 매출액도 지금 어쨌든 오천억대를 가니까 이게 그래서 지금 월봉으로 봤을 때 인기 없기는 없어요.
그쵸.
지금 쭉 내려가고 있어서. 근데 지금 산다고 했을 때 저 밑에 보-, 한번 이천이십 년대 내려갔다는 만 팔천 원대가 보이긴 하거든요. 또 반토막이네. 아, 이게 재무적으로 나빠 보이진 않는데 차트나 이제 그 수급적인 면에서 아, 이거 한 육 개월은 더 기-, 지켜봐야 되겠네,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음, 육 개월 내에 일본이 쏴버리면
그러면 진짜 분위기 안 좋으니까 급락할 수 있겠죠. 급락하면 저는 여기서 한 삼만 원대 못 살 것 같아요, 진짜.
줍나요? 삼만 원.
아, 매, 어쨌든 사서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한 삼천 원까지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 정도는 거 아니, 아니겠죠. 한 이만 원대까지 가보면은, 그러니까 뭐 이만 오천 원대 삼만 원 사이? 그러면은 애가 회복해서 한 사만 원대 올라와 주면은 메리트가 있지 않나. 지금도 싸 보이는 건 있는데, 정말로 재무적으로는 그런데 이게 수급 인기가 너무 없어서 그래요. 내가 사면 뭐예요? 그 다음에 살 사람이 없는데. 그렇잖아요.
그러네요. 그래서 앞으로 이거 어떻게 하실 건가요? 사조산업은?
육 개월간 지켜본다. 내리면 산다.
안 내리고 꼬라박으면요.
아니면 꼬라박는다고요?
음.
밑으로?
음.
꼬라박아서 내리면 산다고요.
아니, 그러니까 그 생각했던 것보다 완전 꼬라박으면요.
아, 더 밑으로 쫙 꼬라박으면.
네.
그래서 분할 매수가 중요해요. 일단은 좀 사고, 예, 더 사본 다음에 너무 이제 회사 실적이 확 꺾일 수 있어요.
더 사고 더 사고
그럼 내가 아, 잘못 샀다 인정하고 손절해야죠.
결국 또 물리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물리는 거지. 어쩔 수 없어, 물리는 거야.
알겠습니다.
마칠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승이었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